안녕하세요. 고전 매트릭스 동영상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본성적으로 앎을 갈망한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박학하기로 유명한 철학자이기 때문에 앎에 대한 욕구가 강해서였겠지만 이 말은 비단 이 위대한 철학자에게만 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아이들을 관찰해보면 앎에 대한 욕구가 정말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계속 물으면서 어른들을 귀찮게 따라다닙니다. 태어나서 처음 대면하는 세상에 대한 궁금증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안다고 하는 것은 정말 즐거운 경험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사물의 명칭들을 하나하나씩 익혀가면서 세계에 대해서 느끼는 경이로움을 상상해 보십시오. 조금씩 자라면서 우리는 어린 시절 느꼈던 앎의 즐거움은 잃어버리고 앎이 짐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직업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지식을 쌓게 됩니다. 물론 그런 지식을 습득하면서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린 시절 경험했던 지식을 얻어가는 것 자체의 즐거움은 점점 사라집니다. 지식은 이와 같이 양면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고전 매트릭스의 두 고전 본문을 소재로 앎의 이중적 성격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텍스트는 영국 경험주의 철학의 선구자로 알려진 프랜시스 베이컨의 신기관이고 다른 하나는 노자의 도덕경의 한 대목입니다. 이제 본문을 함께 읽어보면서 이 본문들이 앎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전 매트릭스 화면에서 어, 신기관이라는 프랜시스 베이컨의 어, 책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프랜시스 베이컨의 신지식이라는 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학문에 종사해온 사람들은 실험을 하는 사람들 아니면 독단에 빠져있는 사람 둘 중에 하나이다. 실험에 종사한 사람들을 개미에 비유할 수 있다. 그들은 수집하고 사용하는 것만 한다. 추론가들은 거미를 닮았다. 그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재료로 집을 짓는다. 하지만 꿀벌은 둘 사이에 중간의 길을 취한다.
그것은 정원이나 들판의 꽃들에서 재료를 모아서 자기 힘으로 그것을 변형시켜 소화한다. 참된 철학이 하는 일은 이와 다르지 않다. 참된 철학은 정신의 힘에만 또는 주로 그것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역시 그것은 자연사와 기계적 실험으로부터 재료를 취해서 기억 속에 있는 그대로 비축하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지성 속에 축적되어 변형되고 소화된다. 따라서 이 두 능력, 즉 순수한 결합을 통해서 경험적인 것과 이성적인 것 사이의 결합이 상당히 기대될 수 있을 것이다. 베이컨의 신기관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본문에서 베이컨은 학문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세 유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개미와 같은 지식인들입니다. 개미처럼 그들은 여러 지식들을 모으고 정리하는 일만 합니다. 개미들이 하는 것처럼 그들은 백과사전을 만들기 위해서 온갖 지식을 수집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다른 부류의 지식인은 거미와 같은 지식인들입니다. 거미들은 자기의 몸속에서 실을 뽑아내어 거미집을 만들어 놓고 자신이 만들어 놓은 세계 속에 머물고 있습니다. 거미와 같은 지식인은 논리학자나 수학자들처럼 자신의 정신 속에서만 연구를 합니다. 베이컨은 이상적인 지식인상을 꿀벌에 비유합니다. 꿀벌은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재료를 모으고 그것을 소화해서 꿀을 생산해냅니다. 마찬가지로 이상적인 지식인이란 재료를 모아서 그것을 소화한 다음 유익한 지식을 산출하는 사람입니다. 베이컨이 살던 시대는 종교가 지배하던 시대에서 점점 과학이 지배하는 시대로 이행하던 시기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과학적 지식을 통해서 인류의 삶을 개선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의도라면 과학적 지식은 선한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이컨 이후에 과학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서 지식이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보는 것처럼 법적인 지식이 많아진다고 해서 살인, 사기, 절도와 같은 범죄가 줄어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과학이 많이 발달해서 이로운 점도 많이 있지만 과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환경 파괴가 일어났고 기후위기가 발생해서 인류는 큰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고 어, 정치 분야에 새로운 생각을 내놓았지만 그런 생각들이 오히려 엄청난 사람을 어, 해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아, 많은 지식이 초래하는 이러한 비극적 결과를 알고 있었던 것 같은 고대 중국의 현인이 있었습니다. 노자라고 불리는 이 사람은 배움을 중시하는 유가사상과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지혜는 베이컨의 지식인상에 대해서 냉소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노자의 텍스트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역시 검색창에 도덕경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무식하면 잘 다스린다고 라는 어, 제목의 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앎의 길은 하루하루 더해가는 것, 도의 길은 하루하루 덜어가는 것, 덜고 또 덜어서 하지 않음에 이르십시오. 하지 않는 경지에 이르면 모든 것은 저절로 되어 있습니다. 천하는 하지 않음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무언가 하려고 하면 천하를 다스리기에 부족합니다. 옛날에 도를 잘 행하는 사람은 백성들을 똑똑하게 하기보다 오히려 어리석게 만들었습니다. 백성을 다스리기 어려운 것은 그들의 지식이 많이 있기 때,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식으로 나사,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그 나라의 해가 됩니다. 지식으로 다스리지 않는 것이 나라의 복입니다. 이 두 가지를 아는 것은 곧 하늘의 법도를 아는 것입니다. 늘 하늘의 법도를 아는 것, 이것을 가리켜 신비스러운 덕이라고 합니다. 신비스러운 덕은 깊고 멀어서 사물의 질서에 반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큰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예, 노자의 한 대목이었습니다. 앎은 더해가는 것이고 도의 길은 덜어가는 것이다. 이런 말은 아는 것은 힘이다 라고 주장한 베이컨의 생각을 무색케 합니다. 오히려 알려고 하는 것에 힘쓰지 말라고 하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위, 즉 자연스러운 상태로 그대로 머물라고 합니다. 지식과 그 실천으로 세상을 다스리려고 하면 오히려 탈이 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양 근대 문명이 경험한 대로 지식으로 세상을 개선하려고 했을 때 항상 탈이 났습니다. 이러이러한 청사진대로 세상을 다스리면 그 청사진대로 되는데 장애가 되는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노자는 사람들이 똑똑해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남을 판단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화를 내기도 합니다. 오히려 사람들 사이의 조화를 깨트리는 사람들이 소위 지식이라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노자도 지식이 주는 유용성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지식이 사람들을 인위적인 틀 속에 가두어 버려서 자연스러운 조화를 깨트리는 것을 노자는 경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자는 과학기술이 자연을 파괴하는 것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과학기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비판을 하지 않았지만, 만일 노자가 오늘날에 살았다면 과학적 지식으로 자연을 대하면 자연에게 반드시 응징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앎에 대한 상반된 두 시각을 프랜시스 베이컨과 노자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앎은 좋은 것이지만 그것은 위험한 것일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두, 오늘 살펴본 두 텍스트에 대한 독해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